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열왕기상 육 장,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은 엘리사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나무를 베다가 빌려온 쇠도끼를, 쇠도끼가 요단강에 빠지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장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자신들이 거하는 곳이 너무나 좁으니 요단강으로 가서 나무를 베어 집을 넓혔으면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한 사람이 엘리사에게 자신들과 함께 하자고 청합니다. 이에 엘리사는 수락하고 그들과 함께 가게 됩니다. 요단에 도착한 무리가 나무를 베고 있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나무를 찍다가 그 빌려온 쇠도끼를 물에 빠뜨리고 맙니다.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다 라고 물에 도끼를 빠뜨린 사람이 엘리사에게 소리를 칩니다. 이를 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말합니다. 어디에 빠졌느냐? 도끼를 물에 빠뜨린 사람이 엘리사에게 도끼가 빠진 곳을 가리킵니다. 그때 엘리사가 나무가지를 베어서 물에 던집니다. 그때 새 도끼가 그 물 위에 떠오르게 되고, 그리고 엘리사는 그 사람에게 말합니다. 너는 가서 집으라. 도끼를 물에 빠뜨렸던 자는 손을 내밀어서 그것을 집게 되었고, 오늘의 사건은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가 열왕기하 사 장 후반부에도 엘리사는 이와 비슷한 기적을 베푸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독이 있는 국에 가루를 넣어 독을 제거하는 기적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물에 빠진 도끼를 나무까지 베어 넣어 떠오르게 하는 신기한 기적을 또한 엘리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은 요단강입니다. 이 요단강에 나뭇가지를 넣었더니 가라앉아 있던 도끼가 떠오른다라는 것은 여러분 참으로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요단강에 물이, 그 물살이 거칠고 물이 깊은데 그곳에 나뭇가지를 넣었더니 새 도끼가 떠오른다는 것은 참 우리가 이성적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내용입니다. 마치 여호수아가 요단강 물에 발을 담그니 땅이 올라왔던 것처럼 올라와서 또 건널 수 있었던 것 같이 이 나뭇가지를 요단강에 넣어서 잃어버린 도끼를 찾아준 엘리사의 이 기적의 사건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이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본문에 나오는 정황들을 살펴봄을 통해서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좁다라고 하면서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게 해달라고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의 스승 엘리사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엘리사는 그들에게 가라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넓은 곳으로 가기를 엘리사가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본문 삼 절을 보면 제자 중 한 사람이 엘리사에게 자신들과 함께 가자고 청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제자들이 장소를 옮기겠다라고 말할 때부터 엘리사는 그들과 함께 갈 마음이 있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이 될 것입니다. 삼 절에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청하건대라는 말은 아주 간곡하게 애걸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자들이 아주 간곡하게 애걸해서 함께 가는 엘리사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엘리사와 함께 있던 엘리사의 제자들이 자신들의 스승인 엘리사가 먼저 판단해서 장소를 옮길 것을 제안하는 것이 아닌 자신들의 판단에 의해서 장소를 옮기자고 제안했다는 점을 우리는 유의 있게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현재 제자들이 겪고 있는 상황을 볼 때 충분히 제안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에는 좁다라는 단어의 원래의 의미는 고통을 겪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즉 그들이 현재 처한 상황은 고통스러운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단락에서 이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제자들이 생각할 때에는 지금 있는 곳이 자신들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지만 어쩌면 자신들이 처한 그곳이 더 영적으로는 유익한 곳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는 성경의 여러 곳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과 같이 고난이 우리에게는 영적으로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스승인 엘리사는 그들이 가는 것을 허락하고 더 나아가 그들과 함께 요단 근처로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의 갑절의 영감을 가진 영적인 거장인 이 엘리사는 그의 판단에 그곳에 제자들이 가자고 했던 그곳에 가는 것이 제자들에게 더 영적으로 유익할 것이라 판단했으면 이어지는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여러분 어떠한 내용입니까? 그들은 빌려온 새 도끼를 잃어버리고 어찌할 줄 모르는 이전보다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를 물에 떨어뜨려 버리게 됩니다. 쇠도끼가 너무 무거워서 그랬는지 어떠한 이유인지는 몰라도 물에 떨어뜨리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 나의 실수를 포함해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일어나는 일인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빌려온 쇠도끼를 물에 빠뜨린 일이 인간의 시야에서 볼 때는 실수 같고 또 그 실수로 인하여 고통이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이 일은 하나님의 치밀하신 계획 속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일이며 이 일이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일으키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쩌면 엘리사는 이 일이 일어날 것을 알고 또 그것을 기대하고 이곳에 제자들과 함께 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참된 스승의 그러한 모습이라 생각이 됩니다. 마치 우리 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광풍을 만날 것을 알았지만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광풍을 만나 고난당하고 있던 그곳에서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될 제자들을 생각해서 앞서 배를, 배를 태워 보내신 우리의 참된 스승이신 예수님과 같이 엘리사도 그들이 얻을 유익을 위해 함께 동행하면서 그들이 가는 길을 허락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 좀 깨알같지만 참 귀한 깨달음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엘리사는 제자들과 함께 요단 근처로 간 것이 신약 성경 마태복음 십사 장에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던 제자들과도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아시는 분은 분명히 의아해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시고 먼저 무리를 보내시고 그 배에, 그 배에는 함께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제자들만 탄 이 배에 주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음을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여러분, 기도로 그들과 함께 하셨던 주님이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등등 사도 바울의 서신에 바울의 기도 가운데는 항상 주님의 몸된 교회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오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실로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네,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하는 자를 이미 판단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이 말은 기도 가운데 그들과 함께 했던 사도 바울같이 기도 가운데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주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 같고 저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오늘 본문과 같이 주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하여 항상 중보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 그 주님의 마음 가운데는 항상 우리가 있고 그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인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빌려온 쇠도끼를 물에 빠뜨린 제자 중 한 사람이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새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빌려온 새 도끼를 잃어버린 제자가 엘리사에게 외쳐 이릅니다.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여기서 여러분, 아아라는 이 말은 비참하다, 슬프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빌려온 새 도끼를 물에 빠뜨린 그는 자신의 상황을 비참하고 슬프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원래 있던 곳을 떠나서 요단에 온 그들이 가지고 있던 것은 빌려온 새 도끼뿐이었는데 이 새 도끼가 죽음의 강인 요단강에 빠졌기 때문에 이제 이 요단이란 지역에 집 없이 살아야 하는 그러한 지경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의지하던 빌려온 새 도끼가 이제 물에 빠졌으니 이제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은 이들에게는 없습니다. 원래 엘리사와 함께 거주했던 곳에서의 어려움을 피해서 요단으로 온 그들이지만 이곳에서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좁은 곳은 고난이 있는 곳이라 말씀드렸는데 이 고난을 피해서 더 넓은 곳으로 가자 했던 그들에게 더 큰 어려움이 생기게 된 것. 이 일이 일어나기를 엘리사는 기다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누가복음 십오 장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자신의 마음대로 다 쓰고 다 어리, 잃어버리고 비참해진 상태와 같이 엘리사의 제자들도 이와 같은 상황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자신들의 방법대로 이루기 위해 애쓰던 그들에게는 절망과 비참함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비참함 속에서의 이 외침, 누가복음 십오 장의 둘째 아들의 고백과도 같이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라는 고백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선지자의 제자들의 고백과 일치한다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엘리사가 묻습니다. 그 빌려온 도끼가 어디에 빠졌느냐? 이 말을 들은 제자는 빠진 곳을 엘리사에게 보입니다. 그러더니 도끼가 빠진 그곳에 엘리사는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지게 되었고 물에서 도끼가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말합니다. 그것을 집으라. 이에 제자는 손을 내밀어서 물에 떠오른 그 새 도끼를 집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물에 빠진 새 도끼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이 물에 빠진 새 도끼는 여러분 빌려온 것입니다. 빌려준 자의 목적에 맞게 사용되어야 될 도구라는 것입니다. 나무를 베어 집을 짓는 용도로 사용하기 위하여 빌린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집을 짓는 목적이 자기 자신들의 안위를 위한 것이라면 그 빌려온 도끼는 잃어버려야 하는 것이 더 마땅한 일입니다. 이 내용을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 빌려온 새 도끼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신 은혜 또는 그 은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 새 도끼는 능력이라 이해하기도 하는데 어떠한 해석이든지 이 새 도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에는 많은 학자들의 의견이 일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 빌려온 새 도끼, 이거는 그들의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빌려주신 것입니다. 이 빌려온 새 도끼를 빌려진, 빌려주신 주인의 의도에 맞지 않게 사용되면 이 빌려준 주인은 새 도끼를 잃어버리게 할 능력도 가지신 분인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의 둘째 아들과 같이 아버지의 재산을 자신의 안위와 육신의 소욕을 위하여 허랑방탕하게 사용하고 다 탕진하여서 돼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상황과 같이 엘리사의 제자들도 이와 동일한 모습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엘리사의 제자가 다시금 빌려온 새 도끼를 찾았을 때 그들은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 새 도끼를 절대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을 그들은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이 새 도끼를 조금 더 확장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이 새 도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우리 자신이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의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사용되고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하신 그러한 존재입니다. 영광의 찬송인 우리입니다. 또 의의 병기인 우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사거나 만드는 이유는 만들고 사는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이지 그 만들어진 물건을 위해서 만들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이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이 모든 것을 나 자신을 위해서, 나의 그 어떠함을 위해서 사용된다면 그것은 창조의 목적에 어긋나는 것인 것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하라고 주신 것인데, 우리 인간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용할 뿐인 죄인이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사용할 뿐인 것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명확히 말씀해 줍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여러분 사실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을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 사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 무엇, 나 자신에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 무엇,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을 나의 참 만족과 구원으로 삼는 자에게 하나님은 잃어버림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야곱, 야곱과 같이 자신의 전부라 여기는 요셉을 잃고 또 베냐민을 잃게 하신 것은 주님 그분을 나의 모든 것을 삼고 주님 그분을 나의 참 구원으로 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우리는 읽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은 질서 있게 사용될 수 있으며 더 이상 잃어버림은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을 겁니다. 야곱이 내가 잃으면 잃으리로다 라는 고백과 함께 그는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도 또 베냐민도 찾게 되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잃으면 잃으리로다 라는 고백을 했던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을 찾고 베냐민을 찾았을 때에는 그의 아들들은 더 이상 그 야곱의 참 만족, 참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 아들들은 더 이상 자신을 이 땅에 존재하게 하는 그러한 자들도 이제는 아니었습니다. 이제 야곱에게는 그 주님이 전부였고 주님만이 자신의 만족이었고 주님만이 그의 모든 삶의 목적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 이후의 야곱의 삶은 주님을 위하여 바쳐진 삶이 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은 주님을 위한 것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삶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어떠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하실 때가 있는 것을 우리는 왕왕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인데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로 하여금 그것들을 잃어버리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합니다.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주님이 나의 삶의 왕이 되지 않고 내가 나의 삶이, 삶의 왕이 되어 나의 유익을 위하여 나의 어떠함을 위해서 했던 모든 것들에 대하여, 대하여 우리는 안타까워하고 부끄러워하고 또 수치스러워하는 것, 그리고 주님만이 나의 삶의 왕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을 알고 고백하는 그것, 주님은 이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때로는 잃어버리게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힘든지를 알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사역이 나의 삶의 목적이 될 수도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나의 삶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사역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되어지는 것이 아닌 내 삶에 그냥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목적으로 삼는다는 것은 그 사역을 통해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고 나의 유익을 위할 뿐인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위하여 살아가는 이 삶, 나 자신의 유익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 삶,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주님이 우리의 삶의 왕이 되시기 이전에 주님이 나의 삶의 참된 목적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끊임없이 어려움을 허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주님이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로 말미암은 아픔을 겪기 원하지 않으시는 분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고난과 아픔은 우리에게 영광이 될 수 있지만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삶 때문에 주시는 징계는 주고 싶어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주님께 돌이키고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